포스코디엑스의 주가가 또다시 무너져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이십일 이평선 좀 회복하면서 본격적 상승세를 만들어주는가 싶더니 역시나 빌빌 기어가는 모습이고요. 특히나 코스피 지수가 신고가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얘는 떨어진 만큼 회복도 못하고 있는 정신나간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같은 테마에 뭐 스마트팩토리 관련 종목들만 봐도 뭐 이삭 엔지니어링, 더존비즈온, 피아이, 한신기계 이런 애들 다 올라가고 있는데 포스코디엑스만 답답한 모습을 오늘도 연출하고 있어요. 게다가 오늘은 포스코디엑스에 따끈따끈한 호재가 들어왔습니다. 호재가 들어왔는데도 오늘 상승 반영을 못하죠. 일단 그러면 호재가 뭔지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거래소에서는요, 한국거래소에서는 밸류업 공시 참여를 더 늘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상관 있냐 포스코디엑스랑 하실 건데, 자, 지금 이 밸류업 관련 종목으로 뽑히고 있는 종목들을 볼게요. 이게 테마 상관없어요. 지금 딱 보시면 디비하이텍, 엘아이지넥스원, 한미약품, 한화시스템, 풍산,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솔케미칼, 엘지이노텍, 그죠? 어때요? 다 계속 올라가요. 그죠? 다 오늘 올라가고 있어요. 큰 폭으로. 근데 포스코디엑스만 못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밸류업 공시, 밸류업 공시 관련된 부분들, 요것 때문에 밸류업 테마로 엮여있는, 이전에 여러분들 백 종목이었나 삼백 종목이었나 선정됐잖아요. 여기 선정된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쏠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수급이 그 중에서도 가능성이 있는 놈한테 가고 싶다라는 의도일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포스코디엑스가 이번 기회를 바탕으로 수급이 원래 들어올 만 했는데, 포스코디엑스는 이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됐었죠. 공시 한번 늦게 했었던 바람에. 근데 물론 이 공시 한번 잘못한 게 이 공시를 안 해도 되는 건이었다가 매출 비중, 그러니까 거래 금액 비중이 늘어나게 되면서 그래서 이후에 공시를 하게 된 건데, 이거 갖다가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 찍어버려 가지고 요번에 들어와야 할 수급이 들어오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호재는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일단 빠, 바로 빠르게 반영하지는 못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상황에서 믿고 갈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밖에 없다 이겁니다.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이 현재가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인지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인지 이거를 파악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거 적정 가격 계산을 좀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나가시면 좋은지, 언제 우리가 물을 타면 되는지 이런 부분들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목균형표 추가를 해보시면 바로 답이 나오겠죠. 자, 일단은 이렇게 음, 일목균형표 빨간 구름 대역 안에서 이 무거운 거예요. 무거운 거. 무거우니까 웬만하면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 공간인데 여기를 뚫고 하방으로 떨어져 내렸으니 올라가는 건 당연히 쉽지 않겠죠. 지지 구간이었던 게 저항 구간으로 바뀌게 되니까. 그리고 나서 앞 구간에도 이 오랜 시간 동안 매물로 작용할 확률이 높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위에 올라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올라타지 못한다면 얘는 아직도 한 세 달 정도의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되는 시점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하시기 바라고요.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상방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 자체가 이 종목의 수급 분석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쉬워요. 근데 이 수급 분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아, 요거 지금 뭐 외국인 투자자들 계속 팔고 있다가 오늘 좀 들어오기 시작한다, 뭐 요런 것만 봐서는 절대 수급적인 어떤 대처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수급 분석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프로그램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좀 내시라고 육 개월 동안 코딩 공부까지 하면서 제 매매 기준을 완전히 녹여낸 프로그램이에요. 어떤 수급 주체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지, 어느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지, 지금이 들어가도 되는 신호등인지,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주황불인지, 적절한 가격은 얼마인지, 어떤 주식들을 공부해보고 매매해보면 좋은지 다 나와 있어요. 한국가스공사 어때요? 지금 여기 한국가스공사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세상에 그 어떤 매수 매도 지표가 사 년치 차트를 보여주는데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어요? 이 세상에 절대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내시라고 만든 거니까 연락만 남기시면 제가 다 드릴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겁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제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하게도 눌러주셔야 될 겁니다. 아, 저에게 보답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어, 저는 그러면 이런 지표가 들어올 때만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 건가요? 요 밑에 타점 예측 신호등까지 보셔야 되거든요. 내 종목이 지금 들어가도 되는 상태인지 어떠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거를 알 수 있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신호등이라는 거, 빨간불하고 주황색불하고 파란색 불이 있습니다. 그죠? 그 지금 보시면은 빨간불일 때는 하락이에요. 그죠? 어, 그럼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선이 쭉 올라오죠. 이런 시점이 매우 좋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 불로 바뀌면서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가면 수익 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분석까지 더해주면 매우 편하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적정 주가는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십오만 원까지는 우리가 어, 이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요거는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자 기준으로 안내 방법을 전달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 확인을 하시려면 이 자료를 받아 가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종목에 적용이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할 수 있어요. 보시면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종목 코드가 이 부분에서 바뀌게 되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수급 흐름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적정 가격 상당히 애매하죠. 자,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하는가? 여기 보시면은 분석 버튼을 클릭을 해볼게요. 분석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분석 요청 기간, 이렇게 여러분들이 몇 년치를 분석할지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리고요. 요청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고 이거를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데이터 수집되는 거를요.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아, 얘는 적정 주가가 피이알 기준으로 해도 요만큼이고 에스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해도 한 칠백 원 정도 나오니까 현금 흐름이 우수하지는 못하고 기대감을 통해서 가는 종목이구나. 얘는 실적이 올라와 주는 걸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든가 차트 대응을 하든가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종목에 접근을 하시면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어? 선생님 뭔가 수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랑 화살표가 달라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 스윙 관점으로 볼지 급등락 관점으로 볼지 이걸 보시는 건데, 급등락 관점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이렇게 이제 나오죠. 이 자리에서 잔뜩 매수했다가 약간 손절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잔뜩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익절을 해요. 어, 수익이 여러분들 천오백 원 뭐 한 이천 원대에 사서 칠천 원대까지 끌고 올라가 수익을 매도하는 거죠. 그리고 칠천 원대에서 다시 매수하라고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갑니다. 어, 선생님 여기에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이때 이제 스윙 관점으로 다시 보시는 거죠. 그럼 어때요? 여기에서 이제 또 매도하라고 알려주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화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무조건 정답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는 자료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딱 보이죠? 자, 보시면은 주황색 불 이렇게 이어지다가 빨간색 불 잠깐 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 보시면은 빨간색 선이 쭉 줄어들다가 갱신을 합니다. 그죠? 갱신을 하는 시점. 그래서 이런 시점들이 또 좋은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이해되셨죠? 빨간색 올라가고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잠깐. 주황색으로 잠깐 바뀐 거 보이세요? 여기 주황색으로 잠깐 바뀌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또 떠주니까 진입을 했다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 주가는 선생님, 주가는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빨간 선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매도로 관점을 잡는 겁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신호등 원칙을 지키고 매수 매도 화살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연습하시면 충분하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자서 대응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칠사공 번호로 포스코DX 대응, 포스코DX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대응과 조치가 필요할까 싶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부터라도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초특급 초필살기를 전부 전수해드리도록 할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퍼퓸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